만원 한 장으로 세 가지 브런치 만들기 시작! 먼저 우유와 달걀, 팬케이크 믹스로 브런치 메뉴에서 빠질 수 없는 와플을 만들어 볼게요. 과일을 올린다면 더 맛있겠지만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초코과자를 올려서 살짝 녹여주도록 합니다. 저도 와플에 과자는 처음 올려봤어요. 집에 남아있던 슈가 파우더로 예쁘게 꾸며줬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브런치 메뉴는 쉽고 간단한 해시브라운 감자를 만들어 볼게요. 감자 한 개는 삶아서 으깨주고 다른 한 개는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서 전분과 소금 후추를 넣어줬습니다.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서 기름에 노릇노릇하게 뒤집어가며 튀겨주면 끝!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메뉴인 에그 베네딕트 만들기 시작! 소금과 식초를 넣어 끓인 물에 달걀을 깨트려 잘 저어줄게요. 홀랜다이즈 소스는 노른자와 버터를 이용해서 만들어줍니다. 자세한 레시피는 영상 설명을 참고해주세요. 현재 쿡탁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. 참여하시고 조리도구 경품 응모해보세요.